안녕하세요, 만보균 채널의 만보균입니다. 이, 이마트 이십사에 왔는데요. 또 진열대를 보다가 음 뿌링클 치킨버거를 보았습니다. 그래서 한 쩝쩝 막 하 먹어보려고 사는데요. 총 오천육백 원 나왔고요. 예, 그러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레알 이거 치킨버거 바람에 날라갔죠. 존나 자연스럽죠. 그럼 한 입 일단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이거 뭐야, 이거 플라스틱 랩에 막 씌워져 있는데요. 예, 또 바람에 날아갔습니다. 나중에 주술 거예요. 막 악플 다시면 집에 찾아가서 몽둥이로 갖다 팹니다. 예. 자, 일단 모양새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전화 와, 전화.
예?
전화.
전화. 자, 한번 먹어볼게요. 음. 오! 오, 네.
음.
뿌링클 맛이 나고요. 네. 진짜, 여기 안에 보시면, 이거 뭐라? 치킨인가?
뿌링클.
아, 뿌링클? 뿌링클 말고. 그래, 뿌링클 여기 살짝. 이거 뭐죠? 이거 뭐라 하죠? 이거 뭐라 하죠? 이거 뭐라 하죠?
네?
이거 뿌링클 뭐라 하죠?
아, 뿌링클 소스?
아예 소스 있고, 야, 치킨 먹으라 했죠? 여기 치킨 막 존나 막 어, 크게 막 들어있습니다. 그럼 한 입 더 베어 물어보겠습니다. 와!
아니, 잠깐.
뭐였죠? 뿌링클 치킨버거를 먹어보았는데요. 맛 평가를 해보자면 뿌링클 맛이 나긴 나는데 살짝 연하긴 하지만 뿌링클 맛이 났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BHC 뭐였죠? 네, 뿌링클과 콜라보한 뭐였죠? 아, 뿌링클 치킨버거입니다. 자, 이렇게 네, 가격이 얼마였죠?
삼천이백.
네, 삼천이백! 자, 맛있을까 한번 먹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 뵙죠. 그러면.